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하루하루 기온이 하강하면서 어, 아침 저녁으로 밤에 또 쌀쌀한데 또 이런 때일수록 건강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좋은 기사 소개를 들고 나왔는데요. 어, 이렇게 방송을 쭉 진행하다 보니까 좋은 기사를 쓰는 기자분들 이름이 딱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안 좋은 기사, 특히 악의적으로 기사를 쓰는 이 기자분들, 이분들은 뭐 기자분 이렇게 하기는 뭐하고 기자들 이름이 들어오죠. 그래서 좀 더 지켜봤다가 다음에는 악의적인 기사를 쓰는 기자들은 누구인지 좀 이렇게 밝혀볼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좋은 기사, 참된 기사 쓰는 기자분들을 소개하려고 하는데 그 중에 한 기자가 바로 톱스타 뉴스의 황선용 기자입니다. 아, 톱스타 뉴스도 다 그런 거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런데 이 톱스타 뉴스에서 황선용 기자와 김성희 기자 이 두 분은 좋은 기사, 기사다운 기사를 쓰는 것으로 이제 우리에게 각인되어지고 있죠. 제가 톱스타 뉴스 황선용 기자의 기사를 어, 링크로 더보기와 고정 댓글란에 딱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, 또 김호중 세 글자 이름을 딱 넣어서 댓글을 쓰시면 다음에 댓글 순위에도 반영이 됩니다. 자, 제목을 읽어드리면요. 김호중 팬들과 함께 만든 특별한 순간, 고맙소의 진정성. 아, 제목에서도 아주 그 진정성이 그대로 드러나는데 그 진정성이 들어가 있는 제목 한 번 더 천천히 읽어볼까요? 김호중 팬들과 함께 만든 특별한 순간, 고맙소의 진정성. 아, 우선 이제 제목이 참 좋은데요. 글은 더 좋습니다. 글이 어떻게 좋은지 제가 한, 한 네 가지로 설명을 하면요. 우선 풍부합니다. 풍부하다는 말은 길이에 있어서도 풍부하고 내용에 있어서도 풍부한데요. 어, 일반, 일반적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수직적으로 또 수평적으로 다 아, 풍부하고 풍성해야 좋지 않겠습니까? 바닷가에 가면 좌우 수평에 이 수평선이 쫙 펼쳐져 있고 또 수직으로는 땅과 하늘이 다 맞물려 있는 이 수직과 수평의 공간이 조화, 조화롭게 시원하게 펼쳐져야 그 풍광이, 경치가 최고죠. 수평은 있는데 수직이 없으면 아 이렇게 쭉 이렇게 된 게 답답하죠. 또 수직은 있는데 수평이 없다 그러면 또 위로 이렇게 이렇게 영상이 이렇게 쫙 이렇게 하면 답답하잖아요. 그래서 수평도 쫙, 수직도 쫙, 쫙 이렇게 넓은 이런 경치가 최고인데, 이 황선용 기자의 이 글은 글이 이렇게 마치 수평적으로 수직적으로 풍부한 것처럼 이 내용이 풍부하고 길이도 풍부합니다. 그래서 길이가 수직적으로 풍부하고 내용은 수평적으로 풍부하다. 그래서 풍부한 기사라고 요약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는 깊이가 있습니다. 대충 쓰거나 얕게 쓰거나 아니면 그냥 쉽게 쓰거나 어, 그럴 수 있는데 아주 정성껏 깊이 있게 써서 기사를 읽는 내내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또 깨달음을 주고 기억을 환기시켜 주죠. 이 깊이 있는 기사 쓰기 쉽지 않습니다. 깊이 있는 기사를 쓰려면 내가 관심이 있어야 되고요. 관찰이 있어야 돼요. 두 개의 관. 그 다음에 또 하나 관점이 있어야 돼요. 세 개. 관심, 관찰, 관점. 관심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. 그 다음에 관심이 있어도 관찰을 그때그때 안 하면 소용이 없죠. 그 다음에 어떤 관점. 내가 이렇게 써야 되겠다, 저렇게 써야 되겠다. 그래서 쓰리관, 관심, 그 다음에 관찰, 관점. 자, 이런 것들이 깊이를 형성하는데, 이 황선용 기자의 이 기사는 깊이를 획득하면서 관점 좋죠. 관찰했습니다. 관심이 당연히 있다. 그렇게 해서 깊이를 획득했다 할 수 있습니다. 또 그러면서 아주 세밀하죠. 부분 부분 디테일하게 접근에 들어가면서 표현하고 묘사를 했는데요. 이 세밀함은 결국은 이제 우리에게 이제 맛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건축을 할 때 처음에 이제 이 뼈대를 세우고 벽을 붙이고 그러는데 나중에 이제 이 인테리어를 하잖아요. 거기에 페인트를 칠하거나 또는 나무 같은 걸로 마감재를, 마감을 하거나 또 도배지로 도배하거나 이렇게 하면서 인테리어를 하죠. 그래서 사람은 벽과 뼈대를 느끼는 게 아니라 인테리어를 느껴서 마지막으로는 인테리어를 잘 해야 야, 이 건물 최고다, 이 아파트 최고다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마찬가지로 글도요. 내가 풍부하고 깊이 있게 쓰지만 결국 글 맛을 느끼는 것은 세밀함입니다. 그런데 황선용 기자는 글을 아주 세밀하고 디테일하게 부분 부분 잘 치고 들어오면서 서술을 해서 글맛이 아주 좋죠. 또 마지막으로는요, 다정다감한 글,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. 아마 이거는 이제 보통 이제 글에서는 그 사람의 성품이나 인성을 느낄 수 있다라고 말하는데, 황선용 기자는 다정다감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이 글에도 다정다감한 아, 요런 이 정서적 이 접근이 처음부터 끝까지 있어서 글을 읽는 내내 우리 마음에 참 이렇게 말하자면 다정한 느낌, 다감한 느낌으로서의 정서적인 공급을 주고 만족을 주게 되어지죠.
자, 그래서 톱스타 뉴스의 황선용 기자분의 제목, 김호중 팬들과 함께 만든 특별한 순간, 고맙소의 진정성, 이 기사를 제가 참 좋은 이 기사를 아주 풍부한 기사, 깊이 있는 기사, 세밀한 기사, 다정다감한 기사로 분석을 해 드렸습니다. 자, 지금 방송하는 날이 이제 이 금요일인데요. 오늘까지 포함하면 금, 토, 일, 월, 화, 그 다음에 이제 수, 금, 토, 일, 월, 화, 수. 또 오늘하고 수요일 좀 빼면 토, 일, 월, 화. 그래서 우리말법으로 한 사, 오, 일 또는 오, 육 일 이런 정도 이제 나, 지나가면 어, 선고 공판이 있죠. 또 더 쉽게 지금이 금요일이니까 주말 지나가면 월화 후딱 지나갑니다. 그래서 주말 지나 다음 주 주초 지나서 선고 공판이 있는데요. 바라기는 이제 이 법조계와 변호사들이 예상하는 것처럼 기대하고 또 그것이 최선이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집행유예가 나와서 집행유예로 유예로 바로 해결되고 집행유예로 바로 이렇게 좀 이 풀려났으면 이것이 최고와 최대의 이 소식이자 해결이다, 결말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날까지 마음 모아주시고 응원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